이 영상은 양매매윤 채널의 스윙 트레이딩 파트너 노원개미님의 강의 영상입니다. 양매매윤 채널에서는 능력 있는 구독자 유튜버와 함께하는 파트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원개미입니다. 스윙 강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스윙 매매 타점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이 타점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스윙 매매를 가장 원하시는 이유는 단타보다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천천히 여유롭게 매매하기 위해서입니다. 단타에서는 보통 돌파 매매를 많이 하겠죠. 위로 강하게 올라가 줄 때, 전에 있던 저항 자리를 뚫어줄 때 돌파 매매를 가장 많이 하시고, 단타에서도 가끔 눌림 매매를 하십니다. 단타에서 눌림 매매 하시는 분들이 한 20%에서 30% 정도 되고, 돌파 매매가 한 70%에서 80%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주변에서 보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보면은 거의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이 한 99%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눌림은 정확한 자리를 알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어렵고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돌파가 훨씬 명확한 자리를 찾기 쉽고 난이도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수익 매매에서는 눌림과 돌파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찾고 계시는 거는 눌림목을 이용해서 수익 매매를 하시는 거겠죠. 눌림 매매는 지지하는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이제 매매 연습을 하시려면 이 N자로 올라가는 파동 항상 염두에 하셔야 되고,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갈 때 이쪽에서 매수하면 돌파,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 줄 때 돌파, 여기서 내려가다가 맞고 올라가는 자리, 여기가 눌림입니다. 이제 이 눌림 자리가 어디서 일어나고 저항 자리가 어디서 일어나는지, 보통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게 가격이동 평균선이죠. 11선, 21선. 그리고 두 번째로 제 유튜브에서 주로 설명하는 박스권 매매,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만든 박스 위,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고 하면은 이 저점과 저점을 이용해서 박스권 하단, 이렇게 박스권 상단, 박스권 하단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뭐 이동평균선을 추가해서 뭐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하시면 확률이 더 높아지겠지만, 이동평균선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지의 역할보다 저항의 역할이 더 큽니다. 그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게 더 힘들고, 내려갈 때는 저항에서보다 힘이 조금 더 약합니다. 그래서 오늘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많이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N자를 만들어주면서 상승을 해줬죠. 이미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걸 예를 한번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이 종목을 이 앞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을 때 내가 관심 종목으로 세웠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내려오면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게 보통 여기 11선, 기본 차트로 쓰시면은 파랑색 선입니다. 파랑색 선에 한번 사고, 21선은 보통 황금선이라고 불리는 노랑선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이 10일 이동평균선에 한번, 파랑선에 한번 첫 번째 매수, 노랑색에 이렇게 더 내려왔으면 노랑색에 두 번째 매수를 합니다. 그렇게 두 번을 사면은 이쪽 가격이 평균적으로 중간쯤에 맞춰지겠죠. 평단가가. 근데 이 종목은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N자를 그려주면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타점을 알려드리면 해야 할 것은, 내가 이전에 관심 종목이었던 종목들 아니면 유명했던 시세를 줬던 종목들이 파랑선에서 많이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노란색에서 많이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이런 걸 공부하시면서 이런 걸 통계를 내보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조금 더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라색 5주기선이 5일 동안 평균 가격 스윙을 하시는데, 조금 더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5일선도 보는데, 사실 5일선은 눌림을 보는 스윙에서는 조금 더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만으로 매매하기는 많이 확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단순한 이동평균선 매매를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방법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그리고 21선을 만약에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었다 그러면 요것도 주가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이렇게 내려올 때 말고 올라올 때 사는 방법, 여기도 내려올 때 말고 올라올 때 사는 방법. 사실상 이렇게 하면은 다시 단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단타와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윙을 편안한 매매, 단타가 어려워서 나는 스윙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접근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상 단타보다 스윙이 물릴 확률도 높고, 물리게 되면 내가 사놓고 다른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악재가 뜨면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단타보다 손절이 훨씬 크게 나옵니다. 손절을 못 하시는 분들은 내 돈이 아까워서 계속해서 들고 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 40%, 카카오, 네이버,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이 모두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실리코투라는 종목을 분봉상으로 보면 여러분들은 단타를 하실 게 아니기 때문에 60분, 30분, 15분 봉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시고, 아까 기준봉을 처음 세웠을 때가 10월 25일이었죠. 10월 25일상 이렇게 보면은 제가 아까 수평선으로도 타점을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요거 수평선은 어디다 만드냐? 이렇게 매수와 매도 공방이 치열했던 때, 보통은 횡보했던 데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고점들, 그리고 여기 상한가를 갈 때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공방전이 펼쳐졌죠. 그래서 이런 데도 수평선 하나 그어주고, 이런 데다 그어줬는데 때마침 한 4일에서 5일 정도 있다가 이쪽 주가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부딪혀 줍니다.
주가가 내려가고 싶은데 이 위치에서 계속 부딪히면서 올라오죠. 올라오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을 제일 쉽게 혼란시키는 방법, 쌍바닥입니다. 보통 쌍바닥이 나면 올라간다고 하는데 전혀 올라가지 않고 내려오죠. 그리고 그 밑에 다시 한번 이렇게 부딪혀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15분봉으로 보시면 일봉으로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자세한 캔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캔들을 엑스레이로 관찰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 15분봉은 보통 1시간에서 뭐 3, 4시간 정도의 차트를 한 번씩 보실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15분봉도 괜찮아요. 15분봉이 이제 4개가 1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1시간 있다 오면은 봉이 4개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1분봉, 3분봉, 5분봉을 하는 단타가 너무 빨라 하시면은 15분봉이나 60분봉, 60분봉으로 보셔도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60분봉으로 잘 안 나온다 하시면 15분봉을 뜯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서 이렇게 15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내려갔다가 이런 데서 15분봉을 수평선을 그려줬는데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해줬어. 그럼 이런 데서 사봄직합니다. 왜냐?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쌍바닥이라는 건 어쨌든간 이 앞에 사셨던 분들보다는 조금 더 평단가도 낮게 매수할 수 있고 이 위치에서 지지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근거 있고 안정적인 자리는 될 수 있죠. 하지만 내려가 준다. 내려가 줬을 때 이 밑에서도 쌍바닥이 나왔어요. 두 번 하루 종일 이 가격에서 방어를 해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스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좋은 근거가 없겠죠. 그래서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산다. 그러면 내 평단가는 이 가운데 사이로 형성이 됐겠죠. 한 2,200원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올라가 줬습니다. 다행히. 그래서 내가 만약 2,400원에 매도를 했다고 하면은 10%, 한 12%에서 10% 사이에 수익이 하루 만에 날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 샀으니까 한 3일, 첫 번째 사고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 샀기 때문에 시드도 어느 정도 매수를 할 수 있었고 3일 만에 10%에서 12% 정도 수익이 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봉상으로 뭐 2,200원, 2,400원 어딘지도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하지만 15분 봉으로만 보셨더라도 이쪽 부근에서 매수와 매도세가 비슷해서 횡보를 해주는구나. 이 밑에까지 이 위에서는 매도세가 더 있어서 잠깐 내려왔지만 여기서도 버텨주네? 여기서도 버텨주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는 물음표가 찍혔지만 여기서 한 번 확인하고 두 번 확인하고 매수를 한 겁니다. 보통 단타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 첫 번째 구간에서, 여기가 아까 첫 번째 구간인데요. 만약에 3분봉이나 5분봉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기준이 없죠. 이 차트를 보고 잘하시는 분들이야 이렇게 박스권을 먼저 그려 놓으셨겠지만 단타 중수까지만 하시더라도 이 정도에서 이 고점을 돌파해 주는지만이 호가창 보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심리도 불안하고, 내가 이 종목에서 만약에 수익을 못 내면은 하루에 가장 수급이 활발한 게 9시 반까지인데 여기서 이 종목만 보고 있었는데 수익을 못 낸다, 여기서 무조건 위로 올라가 줘야 되는데 못 올라간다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종목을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관심 종목을 해놓고 느긋하게 15분봉으로 선 몇 개, 한 3, 4개만 그어 놓으시고 이 위치에서 이렇게 하다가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다른 종목 다시 찾으면 돼요. 초보분들일수록 관심 종목이 엄청 많으신데 내가 10종목을 관심 종목을 해놨다고 했을 때 한 종목이 올라가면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다른 종목 9종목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초보자 분일수록 이런 10종목을 모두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 집착을 하시게 됩니다. 집착을. 근데 이런 거를 버릴 때부터 여러분들이 매매가 편해지시고 수익 매매를 찾아오신 만큼 여유로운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으로 볼 종목은 중앙 D&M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장대 양봉 상한가를 가졌네요. 11월 18일에. 그러면은 내가 이때 상한가를 갔을 때 관심 종목으로 해놓겠죠. 기준봉이 생겼으니까. 근데 그 다음 날도 점상을 갔어요. 너무 부럽죠. 근데 이 종목을 관심 종목을 해놓고 기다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평선 매매를 하실 경우에는 11선을 기다렸겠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1선에서 그냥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내려갔다 올라올 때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근데 전제 조건은 장중에 계속 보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도 한 번 더 올라가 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전에 내가 11선에 매수를 하고 못 팔으셨으면은 그 다음날에 파시는 경우가 되겠고, 이 다음날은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신규 매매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가 되겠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분봉상으로 15분봉상으로 한번 수평선을 그려보면 여기 고점 한번 이어보고 여기도 내려오다가 지켜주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여기서는 올라갈 때 이쪽 구간에서 계속 부딪혔기 때문에 이쪽으로 박스를 수평선 한번 그려주고 내려올 때 내려와서 여기서 옆으로 기어가죠. 내려오고 이 가격을 지켜주니까 여기다가 한번 그어주고, 이 위치가 상한가 부근이네. 그러면은 뭐 여기 조금 더 밑으로 하셔도 되시고 뭐 이쪽으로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확인하고 매수를 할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죠. 그래서 제일 밑에까지 이렇게 한 번 더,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왔다가 두 번 올라갔다가 쌍바닥, 바닥에 두 개 나오면 쌍바닥이에요. 그래서 쌍바닥을 만들어줬고, 자, 여기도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일봉상으로 보면은 11선에서 이렇게 튕겨져서 올라간 자리가 이 부근일 거예요. 근데 일봉 캔들 하나 보고 하는 것보다는 엑스레이로 촬영을 했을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평선 하나로 매매하기 힘듭니다. 이평선도 지지와 저항, 이 수평선도 지지와 저항이기 때문에 같은 자리가 겹친다면 조금 더 확률은 올라가겠죠. 이 종목도 지금 내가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간 다음 날도 너무 부러워하고 있었지만 부터 쭉 내려와서 관심 종목을 해놨죠. 여기서도 계속 버텨주니까, 자, 첫 번째로 여기서 한번 튕겨져 나가고 두 번째 튕겨져 나가면은 내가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보려 그랬는데 깨버렸어요. 그럼 조금 더 기다리죠. 기다렸다가 여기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요런 데서 매수를 해주면 눌림 스윙도 되고 돌파 스윙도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 이 쌍바닥 나오고 이 앞에서도 쌍바닥, 바닥을 4번을 확인했어요. 4번. 바닥을 4번을 확인을 하면은 내가 여기서 내려갔다고 해도 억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 가격을 너무나도 지켜주고 있어요, 세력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 매수를 했다면 이 박스권 상단까지, 이전에 그어놨던 여기 저항을 해놨던 박스권 상단까지 여기 690원이고 내가 처음 매수한 게 608원 정도, 610원에 매수를 했다고 해도 10%가 넘는 상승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한 12%, 13% 정도 수익이 났고 조금 더 올라갔으면 더 큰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이거는 당일날 사자마자 10%, 12%, 조금 늦게 사셨어도 한 9%에서 8% 정도 VI까지는 한번 올라갔겠죠. 그래서 오늘은 수익 매매 타점, 눌림과 돌파를 간단하게 봤는데요. 수익 매매는 보통 눌림, 편하게 매매하는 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수익 매매에서 무너지는 거는 갑작스러운 악재, 내가 긴 호흡으로 매매를 하지만 손절 대응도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자동 편입 매매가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에 기능을 한번 제가 안내해드리고, 사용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그것도 부지런하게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N자로 상승하는 파동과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눈에 잘 익혀 놓으셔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 하실 때도 뇌동매매, 추격매매 하시지 않으시고 차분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차트 꼼꼼히 돌려보시면서 눈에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